비트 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1년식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다가오는 여름에 아주 딱 맞는 색상의 G90 차량인데요. 실내가 하바나 브라운으로 되어 있어 굉장히 소장 가치가 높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67,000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전석 앞 휀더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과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를 추가해 놓은 차량인데요. 대형차들 대부분 용도 이력이 있는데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의 로얄블루 색상, 거기에 실내가 하바나 브라운으로 되어 있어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먼저 살펴볼 텐데요. 앞쪽 라이트는 주행 상황별 빔 패턴이 변동이 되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야간 운행 시 시야 확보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은 2020년 7월 등록 2021년식 G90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이 충분히 남아 있는데요. 5년 12만 킬로 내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보증 수리를 받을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를 교부받아 있는 그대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문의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내가 굉장히 이쁜데요. 이렇게 하바나 브라운 색으로 되어 있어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받습니다. 고스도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이게 간혹 작동이 안 되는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운전석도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뒷모습 굉장히 이쁜데요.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실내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안쪽으로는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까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만약에 침수차일 시 성능형에서 100% 보증을 해드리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문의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휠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되겠네요. 휠 스크래치 가장자리 쪽에 조금 있고요. 앞쪽 타이어도 40%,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40% 이상, 휠 스크래치는 조수석 쪽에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가서 그 시그니처 셀렉션을 추가해 놨기 때문에 최고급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어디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요. 조수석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좌측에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음질이 굉장히 좋은데요. 전동 시트, 헤드까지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후측방 센서 있고요. 그냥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데요. 67,592km입니다. 약 67,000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까지거나 뭐 이런 거 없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블루투스 기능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동 제어 버튼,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stop and go 기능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위쪽으로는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DIS 컨트롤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핸들 열선 버튼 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후진 기어를 넣으면 자동으로 내려가고요. 필요에 따라서 올리고 내리고 수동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리어 후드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실내 ambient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붉은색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색상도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뒤쪽으로 가서 사이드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이렇게 버튼을 한번 누르게 되면 원터치로 간편하게 햇빛 가림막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쿼터 글라스까지 이렇게 나오고 들어가고 이렇게 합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요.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그만큼 사용감도 굉장히 적습니다. 2열 시트에도 풀 오토 에어컨, 그 다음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컴포트 패키지를 추가해 놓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가오는 여름철 굉장히 덥다고 하는데요. 뒷좌석 통풍 시트는 필수겠죠? 그 다음 아래쪽으로는 DIS 컨트롤 있고요. 수납 공간 있습니다. 원터치 rest 기능이 있는데요. 이렇게 누르게 되면 엄청난 공간을 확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엄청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다음 여기 옆에 복귀 버튼을 누르게 되면 뒷좌석 시트는 뒤쪽으로 당겨지고 이렇게 앞에 시트는 원래 있던 상태로 이렇게 돌아옵니다. 위에 천정도 럭셔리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20년 7월 등록 2021년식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67,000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운전석 앞 휀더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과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를 추가해 놓은 차량입니다. 시원한 로얄블루 색상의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를 가진 이 차량, 판매 금액은 5,750만원입니다. 정상 시세 대비 약 300만원 정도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인데요. 용도 이력이 없고 제조사 보증이 충분히 남아있어 정말 자신있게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